쓰는 사람에게는 음, 가장 매력적인 플랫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소개를 드렸고요. 안녕하세요. 엄마의 창작소입니다. 책을 읽고 글을 쓰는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엄마의 창작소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음, 오늘은 글을 쓰는 사람, 그리고 글을 쓰고 싶고 작가가 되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플랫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내가 나만의 글을 쓰고 싶다, 나의 생각이 담긴 특색 있는 글을 쓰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 플랫폼을 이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만약에 글을 쓴다, 에스엔에스에 글을 쓴다라고 하면 어떤 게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아무래도 음, 블로그가 제일 먼저 떠오를 것 같아요. 블로그에 많은 분들이 이미 글을 쓰고 계시잖아요. 블로그 글쓰기로 책을 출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음, 블로그에 누구나 글을 쓸 수 있어요. 그치만 예, 내가 글을 정말 쓰고 싶고 글을 쓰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한다면 블로그보다 브런치라는 플랫폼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브런치는 키워드가 없이 그냥 에세이 형식으로 나의 생각을 담는 글을 쓰면 되고요. 아무나 글을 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음, 내가 어떤 글을 쓰겠다, 그리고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진 사람이다 라는 내용과 함께 음, 그 주제에 맞는 글을 한두 편, 그 세 편 정도 이렇게 첨부를 해서 심사를 해야 해요. 음, 내가 신청을 하고 음, 합격과 불합격 이렇게 메일이 오면 합격을 하면 그때부터 그 브런치라는 공간 안에서 작가로 활동을 할 수가 있고, 불합격을 하면 음, 언제든지 작가 신청을 다시 할 수 있어요. 브런치 이렇게 사이트 들어가면 글이 작품이 되는 공간이라고 나와 있어요. 음, 블로그와는 다르게 그 브런치만의 분위기가 있어요. 음, 내가 주제를 마음대로 정할 수 있고 그 주제에 맞게 글을 계속 연재를 하면서 다음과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메인에도 노-, 노출이 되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내 글을 볼 수 있는 기회도 생기더라고요. 브런치의 글을 쓰면서 출간을 하신 작가님들도 음, 계시죠. 그 출판사가 브런치의 글들을 읽어본다고 해요. 자기 출판사와 같은 결을 가진 작가가 있는지 계속 주시를 하고 있고, 그리고 브런치 안에서도 계속 글을 쓸 수 있게, 그리고 책을 낼 수 있게 도움을 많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책을 출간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투고를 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브런치라는 공간 안에서 내가 쓰고 싶은 글을 차곡차곡 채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의 주제로 통일된 글을 계속 쓰면 언젠가 책이 되잖아요. 브런치 안에서 조금 조금씩 쌓아놨다가 조금 더 살을 붙이면 그게 그대로 책이 되는 거거든요. 글을 계속 쓰면서 글쓰기 근육도 키우고, 음, 그리고 작가라는 타이틀도 어쨌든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글을 쓰고 싶다, 나는 작가가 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브런치라는 사이트를 꼭 추천드립니다. 쓰는 사람에게는 음, 가장 매력적인 플랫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소개를 드렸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